자, 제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것도 금지 명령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10계명은 5계명도 그렇고 5계명은 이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돼 있죠. 그래서 금지 명령으로 제시된 계명이죠. 그렇지만 뭐 하지 말라, 하지만 않으면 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살인하지 말고 그 다음에 생명을 위해서 뭔가를 해라, 이 두 가지 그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골로새서를 잠깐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1장 20절. 골로새서 1장 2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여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라고 할 때 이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룬 것들의 그 대상이 나오죠. 그게 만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었다라고 되어 있죠. 십계명에 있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명령과 일맥상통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게 되는 것뿐 아니라 땅에 있는 것들도 화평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십계명에 이미 명령으로 나와 있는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아주 간단하게 말하자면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은 땅에서의 가지는 모든 관계가 파괴적이지 않고 오히려 생명력을 증진시키고 보존하는 일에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골로새서의 표현대로 하면 땅에 있는 것들이 화평을 이루고 하늘에 있는 것들이 화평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한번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그 요리문답에서는 이 6계명에 대해서 어떻게 질문하냐면 금지하는 것은 무엇이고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두 가지를 물어보거든요. 하이델베르크에서도 내용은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는 것은 살인에 해당되는 어떤 내용을 해선 안 된다라고 하는 것과 살인의 반대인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그러니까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이분이 정리한 내용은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죽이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는 그런 일을 도모하는데도 가담하지 말아야 하고, 복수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하고, 나 자신을 해치지 말아야 하고, 자신을 어떤 위험에 노출시키지 말아야 하고, 정부나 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무기, 혹은 이제 여기서 무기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clears throat> 공인된 폭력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공인된 폭력은 생명을 보존하고 살리기 위해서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때 한참 이 여호와의 증인들이 한참 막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우리나라에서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 해가지고 뭐 양심적으로 병역 안 해도 된다 이 판결 날 때, 그때 병역 거부한 사람이 여호와 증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이슈가 될 때 한참 그 돌아다녔어요. 제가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저도 만나가지고 성경에서 살인하지 말라 하지 않았냐. 그런데 군대 가면 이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다. 이러면서 절대 군대 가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거기서 말하는 이제 살인하지 말라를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들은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왜 이제 수혈도 안 하고 하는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이죠. 그러나 이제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이 군대 이런 그 폭력 수단은 결국은 그 나라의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들이죠. <clears throat> 그런 것을 좀 잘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계명이 금지하고 있는 살인에 포함된 것은 그럼 뭐냐? 살인에 포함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사실 생각하기가 아주 간단해요. 그건 뭐냐면 생명을 보존하고 증진시키는 것이 아닌 것은 대부분 살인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clears throat> 악한 말을 하는 것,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것, 혹은 다른 사람의 단점을 지적하는 것, 그게 교육적 목적이 아니라 그를 이제 망신 주고 미워해서 말하는 것, 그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은 결국 사람을 죽음에 이르는, 다시 말하면 정신적으로 살인하게 되는. 그래서 시편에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욕하는데 내가 마치 무저갱에 빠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하죠. 그런 건 우리가 흔히 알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말로 사람을 정말 상처 입히는 것들. 그래서 미워하는 마음, 예수님도 그렇게 말하죠. 누구를 보고 내가 미워한다면 그는 이미 살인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말로 다른 이들을 욕하고 폄하하고 무시하고 인격을 상처 입히고 미워하는 것은 다 살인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인터넷상에서 그런 악성 댓글을 다는 것들도 비슷한 내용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큰 문제가 되죠. 예전에는 이렇게 막 인터넷을 통해서 확 유포가 되지 않는 그런 전에는 뭐 말을 해도 자기들 그룹 안에서만 되거나 뭐 몇 마디 하거나 생각만 하거나 그걸로 그쳤는데, 지금은 생각을 바로 인터넷에다가 바로 쏟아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정말 확실하게 사람을 상처를 입히고, 참 제가 이렇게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많은 연예인들이 자살을 한단 말이에요. 자살을 하는데 특별한 이유 없이 자존감이 떨어져서 자살을 하고, 사람들에게 욕을 하도 얻어먹어서 자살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확실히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정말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누군가를 미워하면 결국 그것은 그 사람의 생명을 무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은 뭐냐? 살인은 마음으로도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처 입히거나 영혼을 파괴하거나 실족하게 하거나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지 못하게 하거나 실제로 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것도 모두 살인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특별히 교회 안에서 진리를 왜곡해서 전하는 것, 혹은 진리를 부정하고 그것에 대항하는 것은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신학생 때죠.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목사님이 사도신경을 설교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교회 어떤 그 장로님이 사도신경을 그런 식으로 왜 가르치냐 라고 하면서 교회에서 완전 엄청난 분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어요. 이제 이 목사가 공부도 안 하고 제대로 전하지도 않고 하면서 난리를 친 거예요. 그 바람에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 교회가 서로 패를 갈려서 싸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목사님이 잘못 전하는 때도 있을 수도 있고 착각을 하는 때도 있을 수 있지만 이걸 가지고 누구를 이렇게 무시하고 폄하하고 특별히 다른 사람의 신앙에 증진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식으로 행하게 되면 그건 전부 이제 살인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또 포함하느냐 하면 예배에 불성실하는 것, 예배에 불성실하고 예배를 드리는 다른 성도들의 예배에 방해가 되는 것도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제 예배에 참여할 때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 그것도 기도해야 되지만 다른 이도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일도 같이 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 교회는 사실 그런 것이 이제 없죠. 이게 지금 모이기도 어렵고 사람들이 다 각각 오니까. 그런데 예를 들면 토요일 날 너무 늦게까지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된다. 요즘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늦게까지 왔는데 직장에서 일하고 왔는데 집에 오니까 집안일이 또 산더미 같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하고 주일날 아침에 오면 졸릴 거 아닙니까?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족이든 배우자든 누가 집안일을 미리 도와준다던가 쉴 수 있게 해준다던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예배당에 와서 예배 장소에 앉아서 계속 졸게 되면 나는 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예배에도 사실 방해가 되죠. 그러니까 에이, 방해가 될 바에야 나오지 말자 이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공동체고 한 지체이기 때문에 한 지체가 힘이 들면 다른 쪽 지체도 같이 힘이 들기 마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배 속에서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라도 컨디션이 좋아야 되지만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예배 속에서 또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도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이런 것들을 느끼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제가 이제 어떤 개척교회에 있을 때 내가 한 주 동안에 경건하게 못 살면 이번 주에 교회 갔을 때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 예배당에 앉아서 다른 사람의 경건함에 누를 끼칠까 봐 그것이 무서워서 한 주 동안 경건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포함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윤리 도덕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까지 포함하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6계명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자기 자신을 포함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학대하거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미움을 가지거나 내 몸과 정신을 경건하고 온전한 것에 이렇게 하지 않고 문란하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문란하고 악한 것에 두는 것도 그것도 살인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복잡한 이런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냐면 스스로를 미워할 수도 있어요. 자기 혐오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서 지독하게 이렇게 자기를 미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떠냐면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도 미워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에 대한 어떤 그 자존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 중에는 그 자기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이렇게 아껴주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오히려 반감을 가지거나 이렇게 적대시하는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라는 말도 아주 싫어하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교회 안에도 가끔씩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를 이렇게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혐오에 빠지거나 혹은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 속에서 자해를 한다거나 누군가에게 복수하려고 자기를 자해한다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만물에, 골로새서에 있는 만물에 포함된 것은 뭐냐면 자기를 포함한 겁니다. 나를 포함해서 나도 나와 화목해야 돼요. 나도 나와 화목하고 나도 타인과 화목하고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살인하지 말라, 살인에 해당되는 그런 많은 내용이 있고, 또 하나는 살인만 안 하면 되는 것이냐 하면 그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타인의 생명을 위한 수고를 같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살인에 해당되는 것은 버리고 살인의 반대 생명을 증진시키는 것에는 애를 써야 하는데, 그러면 생명을 증진시키는 것에는 무엇이 있을까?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는 타인의 생명이 보존되고 유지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의 생명이 유지되고 이렇게 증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 안에서도 하고 뭐 우리의 일반적인 사회생활에서도 하고 하는데, 여기에는 사회 정의도 들어갑니다. 사회 정의, 그 다음에 어떤 법을 지키는 거, 뭐라고 해야 되죠? 다른 사람의 가정이 화목하도록 돕는 것들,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다 자녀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자녀에 대한 그런 또 열심이 많아서 내 자녀가 다른 아이들보다 더 훌륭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내 자녀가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훌륭한 사람들과 친구가 되면 되죠. 그렇겠죠. 그 말은 곧 뭐와 같으냐 하면, 내 옆집 아이가 훌륭한 사람이면 내 아이가 훌륭한 사람과 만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살고 있는 이 동네가 착하고 바른 아이들이 살고 있으면 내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자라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아이만 잘나면 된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행복하게 살려면 내가 살고 있는 주변이 행복한 환경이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생명의 증진이라는 거 하는 것은 내 생명만 충만하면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같이 예배드리는 성도들, 예배자들이 생명력이 충만하면 내가 그 생명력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나만 은혜 받고 나만 기분 좋고 나만 행복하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교회에는 교제가 필요합니다. 교제가 필요하고 나눔이 필요하고, 어떤 우리 교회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혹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육체적으로 뭔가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은가를 관심 있게 보고 기도하고 섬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점점 이렇게 개인주의적인 사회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신경 쓰는 것도 싫고 내 이야기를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도 싫고 그런 거죠.
여러분, 그건 근데 6계명에 잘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 새벽 기도 때 하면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하나님한테 기도하는데 너무 자기 개인적인 걸 너무 이렇게 크게 말해서 다 들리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진짜 힘든 거야. <laughs> 남 얘기를 듣는데도. 바람난 남편 이렇게 얘기하고 뭐 자기 자식이 뭐 나쁜 짓 한 거 막 기도할 때 얘기하는데 어우 저 집안은 무슨 집안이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까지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교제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가 생명력 안에서 이렇게 활발히 그것을 공급하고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별로 원치 않는 것은 사실상 6계명을 어기는 것과 비슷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진실한 것도 나눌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쉽지 않은 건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다 연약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도 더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제가 힘들지 않는 것이 아닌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면 아, 이 교회 목사가 저렇게 비리비리하다던가 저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 말을 자기만 듣고 기도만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또 옆 사람한테 가서 또 말해. 그러면 교회 전체가 다 아는 거야, 다 아는. 한 주만 지나면 교회 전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다 아는 거죠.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항상 진솔한 나눔과 최선을 다한 섬김이 있어야 되고 이것을 가십거리로 만든다던가 별로 이렇게 영혼을 깊이 사랑하고 애쓰는 마음 없이 다른 사람에게 쉽게 쉽게 말하는 것은 안 됩니다. 다만 그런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공동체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는 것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잘 보십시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우리가 서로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만나기 어렵더라도 마음을 쓰시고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는 것들을 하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107문이 저는 참 적절한 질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웃을 죽이지만 않으면 충분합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고 그 사람의 영혼을 지켜주고 증진시키기 위한, 생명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수고, 선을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교회야말로 생명력으로 충만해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부활절 생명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생명력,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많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된 교회로 잘 세워지고 우리 각자가 또 교회로 잘 지켜지기 위해서 이런 것을 마음에 잘 품고 서로 교제하고 영혼을 위해서 함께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로 공동체로 있게 하시고 서로의 생명을 증진시키는 또 보존하는 그런 지체로 우리를 삼아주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살아가는 동안에 살인에 해당되는 많은 잘못들도 동시에 하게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교회가 비록 연약한 부분이 있고 우리 각자가 모자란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중심에서 영혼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길 뿐 아니라 가족과 우리 이웃들에 대하여 생명을 증진시키는 섬기는 일을 해간다면 우리의 연약함보다도 더욱 생명에 좋은 일들이 많아지리라 믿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용기와 힘을 주시고 영혼을 살리고 돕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고 교회로서 또 우리의 모임 안에서 참 생기가 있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또한 그렇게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기며 일하는 직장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생기 있는 삶의 모습들이 활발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우리가 잘 쉬고 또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힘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다음 주에 우리가 다시 예배로 모였을 때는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서로의 영혼과 생명을 염두에 두고 기도하며 섬겨왔던 모습 그대로 만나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